무엇이 중원, 무엇이 중원.
안녕하세요. 일송역학연구소 일송입니다. 이번 강의할 주제는 연예인을 대상으로 조심스럽지만 관상평을 하려고 합니다. 사진으로만 평을 하다 보니 한계가 좀 있는데, 그러나 관상에서 부위별 나타내는 의미가 있어 조금 쉽게 공부 차원에서 설명드리려 합니다. 관상은 어느 한 부위에만 집착하지 말고 얼굴과 몸 전체의 조화와 균형을 고려하며 관상을 보아야 합니다. 어느 한 부분이 너무 어긋나면 삶에 풍파가 찾아올 수 있으며 본인 자신은 이 점을 알고 더욱 노력하고 심성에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드라마 어느 날에 출연하고 계신 Cha Seungwon 씨의 관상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Cha Seungwon 씨의 관상을 보면 전체적으로 신자형 얼굴에 가까운데 삼정이 좁고 중정이 길며 하관이 단단해 보이지 않는데, 정통 관상학에서 삼정이 고루 균등하면 북이 영달하게 되지만 삼정이 고르지 않으면 고독하거나 요절하고 천하며 가난하다고 부정적으로 보는데, Cha Seungwon은 초년 고생이 심했을 것으로 보이며 중정이 길면 군왕을 모신다고 했으니 40에서 50대, 즉 지금 그의 중년기를 전성기로 봐야 할 듯합니다. Cha Seungwon의 눈썹을 보면 약간 좌우가 다르며 짙고 가지런하지 않은 눈썹을 볼 수 있는데, 눈썹은 그 모양이 10인 10색으로 다양하며 사람의 감정과 운명이 비상하게 나타나는 곳인데, 웃을 때 눈썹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사람은 악의가 없고 운세가 좋으며, 눈썹을 잘 찌푸리는 사람은 눈이 나쁘거나 마음의 병, 즉 근심과 걱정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눈썹은 일반적으로 둥근 곡선을 그리며 눈보다 약간 길고 눈썹 머리는 가늘고 눈썹 끝으로 갈수록 굵어지고 털이 자연스럽게 난 것이 좋으며, 털이 거꾸로 나거나 거칠거나 서로 엉킨 것은 나쁜 눈썹의 상으로 봅니다. 관상학에서 눈썹이 높이가 짝짝인 것은 배다른 형제가 있을 상이거나 형제 자매 간이나 친구와 다툼이 있기 쉬운 상으로 보기도 합니다. Cha Seungwon처럼 짙은 눈썹은 남성적인 눈썹으로 무슨 일이든 자기가 중심이 되어 처리하려 하며 경쟁심이 남달리 강하다는 것을 나타내는데, 이런 사람은 운이 강한 편으로 성공할 수 있는 타입이며 카리스마가 있어서 동료나 부하들의 의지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Chaseungwon 같은 짙은 눈썹은 독단적인 성향이 강해 주위 사람들의 견제의 대상이 될 우려가 있고 도전의식과 추진력이 지나치게 강해 다른 사람들을 피곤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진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는데 Chaseungwon의 눈을 좀 보시면 눈이 좀 들어간 눈처럼 보이는데 들어간 눈의 소유자들은 대개 관상학적으로 자존심이 엄청 강하고 고집도 강한 성격이나 정에 약하다 할 수 있으며 Chaseungwon은 눈썹뿐만 아니라 눈도 살짝 짝짝이 눈으로 보이는데 이런 눈을 관상학에선 음양안이라 하며 음양안은 세상을 보는 관점이 균형과 조화를 이루지 못했다거나 또는 한 사람이 세상을 보는 두 가지 다른 관점, 즉 이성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묘사합니다. 실제는 모든 사람은 좌우 눈 크기와 모양이 다 다르며 눈뿐만 아니라 얼굴의 모든 부분이 좌우가 정확히 대칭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따라서 음양안이라 함은 언뜻 보기에는 좌우가 심히 다른 경우를 말한다 할 수 있습니다. Chaseungwon의 얼굴 중에 제일 솟은 부위가 바로 코이며 상근이 높고 콧대가 휘어 있으며 코가 솟은 만큼 관골도 솟아야 하는데 관골은 밋밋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관상학에서는 이런 경우 고독하다고 할 수 있으며 휘어진 코는 상법에서는 한평생 성패가 있고 아내를 상극한다고 합니다. 유년 부위도에서 코는 40대를 의미하며 이 시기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Chaseungwon의 하정을 보면 지각이 좁은데 지각은 말려눈을 보는 곳이며 보통 하관이 뾰족하면 말려눈이 없다고 하여 턱은 둥글면서 살집이 있어야 좋다고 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완벽한 관상은 없습니다. 만상이 불여심상이란 말이 있는데 만 가지의 상이 제 아무리 훌륭하다고 해도 그 사람이 품고 있는 마음의 상에는 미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항상 마음을 바르게 쓰고 마음을 바르게 먹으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으며 지금 주어진 일부터 성실하게 노력하면 점점 운이 바뀔 것이니 마음가짐을 바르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